자, 1번 같은 거 문제인데 시험에는 이런 게 잘 나오죠. 이렇게 보기를 주어지고 이게 맞는 거, 옳은 거, 옳지 않은 거 한번 골라봐라 이렇게 나오겠지, 그죠? 자, 선생님 하는 거 잘 봐요. 여러분이 이렇게 보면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어서 하면 금방 할 수는 있는데, 그죠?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까요? 1번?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? 예를 들어서 1, 2 이런 말이잖아. A가 1이고 B가 2다 이런 말이잖아요.
네.
그죠? 그럼 역수치 해봐요. 자, A분의 1은 1분의 1이죠.
네.
B분의 1은 2분의 1이죠.
네.
어떤 게 더 커요? 1이 더 크죠?
네.
네.
맞아요, 틀려요?
맞아요.
맞죠? 이렇게 예를 들면 이거 맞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어요. 잘 생각을 하고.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잘 봐요. 응? A하고 B 곱하면 양수예요, 음수예요?
양수.
양수.
다 A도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니까 양수끼리 곱하면 양수잖아요. 그쵸? 근데 뭐가 더 크대요? A보다는 B가 더 크다고 했죠.
네.
그쵸? 그러면 양수를 여기 나눠봐요. A, B로. 그러면 양수로 나누면 어때요? 부등호 바뀌어요, 안 바뀌어요?
안 바뀌어요.
안 바뀌죠?
네.
그럼 이건 약분되죠?
네.
B분의 1이죠?
네.
그럼 B 지워지죠?
네.
A분의 1이죠? 부등호 안 바뀌잖아요.
네.
자, 맞아요, 틀려요, 이거?
맞아요.
맞잖아요.
네.
그죠? 그래서 이렇게 한다. 원래는 이렇게 하는 건데 잘 모르면 예를 들어서는 이렇게 할 수도 있다. 이해되죠?
네.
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도 연습을 좀 해둬요. 그래야 좀 실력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한번 해봐요. 뭐라고? A, B 곱하면 양수다. 근데 A는 B보다 작은 거니까 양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으니까 결국 저거는 맞구나. 됐으면 됐다게요?
했어요.
<clears throat> 여기 봐요. 니은은 A가 B보다 크대요, 작대요?
크대요.
네.
크대요. 그럼 마이너스 2를 곱하면 어때요? 부등호 바뀌어요, 안 바뀌어요?
바뀌어요.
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 바뀌어야죠.
네.
네.
그 다음에 C를 양변을 더했으니까 C가 양수든 음수든 똑같은 수를 더하면 부등호는 안 바뀌잖아요. 그죠?
네.
네.
C에서 2a를 빼든 C에서 마이너스 2, C에서 마이너스 2b를 빼든 부등호 안 바뀌죠. 그죠?
네.
네.
맞아요, 틀려요?
맞아요.
맞아요.
맞죠? 그래서 맞는 거예요. 해봐요.
이해됐어요?
네.
3번 봐봐요. 자, C로 이제 AC가 BC보다 크다 했잖아요. 그죠?
네.
근데 C제곱은 양수겠어요? 음수겠어요?
양수.
양수겠죠. C제곱은. 그죠? 그럼 부등 바뀌어요? 안 바뀌어요? C제곱 나눠서. 양수로 나누니까 부등 안 바뀌죠. 그죠? 그럼 어떻게 돼? C만 하나 약분하면 C분의 A죠.
네.
C 하나 약분하면 C분의 B죠. 그대로 안 바뀌니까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.
네.
어때요? 반대죠?
네.
틀렸네. 근데 맞는 것은 기역과 니은이 정답이 되겠네요. 할 수 있죠?
네.
해보세요.